야, 진짜 시원하다 여기가.
오늘 몰리가 숲에서 엄청 놀았거든요. 근데 자꾸 벼 같은 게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빗어도 빗어도 계속 나오고. 그래서 미친 듯이 빗고 다 떨어진 줄 알고 잘자하고 팔 쪽을 싹 만졌는데 그 씨앗? 약간 벼같이 생긴? 이런 게 이렇게 많이 팔에 가만히 있어봐. 박혀 있었어요. 아직도 있어. 와. 괜찮아, 들어가 봐. 옳지, 들어가. 옳지, 옳지. 옳지. 아니, 일로 와, 올리야. 올리야, 이쪽으로 와.
젖은 거.
6개월.
계속 했으면 완전 잘.
몰리는 진짜 현아, 현아, 소리도 잘했을 것 같은데.
오!
다 부어버린다.
맛있어.
맛있게 드세요.
여기 짜장면 맛있어요.
군만두 서비스 오랜만이다.
나만 바라봐. 나만 바라보고, 그지? 그래서 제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
인기 많아서 좋겠어.
몰래한테만 인기 있으면 돼.
아우, 나 진짜 물린 눈빛 못 마주쳤어. 불쌍해서.
아니, 왜 이래?
여기 딱 이렇게 되고.
임신하고 나서 맥주를 처음 봐요. 보니까 먹고 싶다. 생각 없었는데.
0%도 안 먹어보셨어요?
0%는 네, 임신하고 나서 그것도 안 먹어봤어요.
제로? 안 먹는 게 좋지.
맞아요.
그것도 살짝 술기운 와요. 나는 오더라고요.
영인데도요?
예.
응?
소리야?
아니야.
뭐?
처남 왔을 때 봤어. 처남이랑 나랑 둘이서 먹고.
그랬나?
응.
저는 살짝 왔어요.
먹어. 응. 병원 갔다 오자. 가기 싫어? 가야지. 검사하고 오자. 몰리야 차에 갈 거야? 병원 가야지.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어떡해. <laughs> 병원인 줄 알아. 못 살아. 몰리야 여기 병원이야? 가기 싫어? 아니야, 오늘은 아픈 거 안 해.
빨리 와.
가서 선생님한 이거 검사만 하고 올 거야, 바로.
수술 안 해. 빨리 와.
어쩜 이렇게 똑똑해? 한 번 왔는데도 기억하고. 빨리 와. 오늘 뭐 아프면 안 한대, 선생님이. <clears throat> 얼른 엄마 간다 그럼. 빨리 와. 거기 있을 거야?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안녕하세요. 네.
몸무게 한번 재볼게요.
네. 몰리야 괜찮아. 알았어, 알았어.
뽀뽀야.
몰리야 일로 와. 알았어. 괜찮아.
애긴 줄 알아. 안 그래.
안녕하세요. 멀리 또 걱정돼서.
네.
혹시나. 아이, 양치 상태 좋다.
다행이다.
네, 좋네요. 이쪽도 한번 보자. 네, 여기 살짝 낀 것만. 지금 보면 왼쪽 오른쪽 비교하면 왼쪽이 좀 끼잖아요.
네.
그게 익숙하지 않은 쪽이고 아마 이쪽을 좀 나중에 닦으시나 봐요. 양치할 때 이쪽을 먼저 닦으세요.
왼쪽이요?
네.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내가 좀 더 편하고 익숙한 쪽을 먼저 닦게 되거든요.
네.
그게 이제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언밸런스하게 돼서 똑같이 닦는데도 한쪽이 좀 더 낍니다. 좋습니다. 크게 문제 있는 것 같고 왼쪽에만 좀 치석이 낀 자리가 있었어요.
네.
염증 있고 한 자리 없으니까 지금처럼 양치 잘 해주시고요.
네.
좌측부터 시작해 주시고 4개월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딱딱한 건 어느 정도로?
손톱을 눌렀을 때 손톱 자국이 나는 것부터 먹인다.
언제쯤 그럼 조금 딱딱한?
그게 딱딱한 거.
우유.
안 주시는 게 낫죠.
아, 그래요?
네, 먹다가 사고 나는 것보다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6개월 뒤에 한번 체크하자고 했던 거 미리 잡아놓은 거 있네요.
네.
그때 올게요, 그냥.
어.
어.
원래 이거 사서 가자.
몰리. 어? 예쁘게 잘 나와?
몰리는 괜찮대요 오늘?
네.
안녕 안녕 안녕. 나한테 나라 냄새 나지? 앉아.
하고 있어.
아니 이제 토목공사 하고 있어.
지금 하고 있어. 현장에 사람들이 있어.
먹어. 이제 산책했을 때 오토바이 오거나 차 왔을 때 뭐 어떤 강아지가 막 크게 짖었을 때 저만 쳐다보고 앉았을 때 이제 보상으로 이렇게 말잘그름 하나씩 주는 걸로 해서 갖고 다니면 되게 좋아요. 아이고 시원해. 맛있어 시원해서?